Your reflection in my wine glass. That's when I look away. Can't stand and think about losing your fine ass. How the fuck I let you slip away? Life of the party, but I'm dead inside. Kill my vibes, it was genocide. Hard to act like I've been alive. I'm trying to.
통통리빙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영입니다. 여러분들은 도로에서 테슬라를 얼마나 많이 만나셨나요? 사실 제 경우에는 그렇게 많지 않아서 지금도 어, 차를 타다가 테슬라를 만날 때면 우와, 테슬라다 하고 이렇게 놀라곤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테슬라가 우리나라에 현재까지 출시한 모델은 단 두 종류뿐인데요. 먼저 모델 X 에스유브이 차량이고요. 그 다음이 모델 S 준대형 세단입니다. 뭐 보기만 해도 너무나 멋있는 차지만 사실상 구매하려고 하면 부담이 있죠. 억소리가 넘어가는 가격입니다. 최소 일억 원 이상을 투자해야만 어, 내 손에 쥘 수 있는 그런 차기 때문에 드림카나 다름이 없는데요. 만일 이 테슬라 브랜드를 반값 정도에 내가 살 수 있다라고 하면 어떠실까요? 귀가 솔깃해지시지 않나요? 바로 그 주인공 모델 쓰리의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하반기 국내에 출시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준중형 전기차 세단 테슬라의 모델 쓰리, 지금 한번 구석구석 살펴볼게요. 아, 일단 테슬라의 모델 쓰리가 모델 S가 약간 작아진 듯한 느낌이 드는 모습이에요. 이런 곡선미의 유려한 그런 실루엣들이 특히 좀 비슷한 느낌을 주는데요. 약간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특히 전면부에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등장하는 부분에서 후드 부분에 보시면 헤드램프 부분에 약간 이렇게 볼륨감이 느껴지고 가운데가 살짝 움푹 들어간 형태가 나오죠. 그 가운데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T자로 테슬라의 고유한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들어가 있습니다. 모델 S는 또 살짝 다르거든요. 보시면 아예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크롬으로 장식을 해 놓았죠. 이런 면에서는 어, 모델 쓰리가 좀 더 심플하게 디자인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처음에 딱 첫인상을 봤을 때 저는 이 색깔 때문인지 제가 실제로 보기도 했었던 페라리의 포르토피노가 좀 떠올랐어요. 오늘 또 여기 이브이 트렌드 코리아라는 이 전기차 박람회 현장에서 보니까 포르쉐의 파나메라도 전시되어 있었는데 그 모습이랑도 좀 비슷하더라고요. 차체는 확실히 스포츠카의 느낌도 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아래로 좀 낮게 내려오는 듯한 모습도 인상적입니다. 램프 부분은 모델 S와는 또 완전히 달라요. 위쪽에 어, 속눈썹을 길게 올려놓은 듯한 램프부가 또 들어오고 있고 모양도 곡선미가 느껴지면서 여성스러운 느낌도 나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마치 삼 차선 그 도로가 이렇게 쭉 깔린 듯한 크롬 형식으로 또 장식이 되어 있는 모습도 인상적이고 세련됐네요. 안쪽에도 무늬가 디테일하게 보석처럼 빛나는 모습이 아, 참 차랑 잘 어울린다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측면부에 보시면 이렇게 윈도우 라인이 들어가 있는데 사이드 미러 쪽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또 모양 자체는 마치 쿠페처럼 이렇게 날렵하게 유려하게 또 나와 있는 모습이라서 어, 역시나 좀 곡선미가 살아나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습 익숙함이 들었는데 역시나 이 모델 S에서도 동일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윈도우 라인에 크롬 들어간 모, 모양새 거의 동일하고요. 역시나 이렇게 크롬이 또 사이드 미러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캐릭터 라인도요, 아래 위로 두 개 정도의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나와 있는데 이 모델 S 역시도 두 개 정도의 캐릭터 라인이 동일한 선상에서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되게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다른 것은 이 손잡이 부분입니다. 열 때도 되게 특이한데 이렇게 눌러서 문을 여는 형태예요. 후면부도 좀 볼게요. 모델 S 같은 경우는 후면부 중간에 두꺼운 실버 크롬이 들어가 있고 그 위에 테슬라라는 브랜드 로고가 딱 박혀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이 모델 쓰리는 조금은 더 단정하고 심플한 모습입니다. 크롬 장식이 나와 있지 않죠. 로고만 이렇게 나와 있는 형태이고요. 모델 S 같은 경우는 살짝 처진 눈매였다면 모델 쓰리는 올라간, 전기차다 보니까 충전구가 어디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램프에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귀엽게 충전구가 나오죠. 실내에 타봤습니다. 사실 지금 문화 충격을 약간 받았습니다. 제가 이런 또 세단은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요. 뭐 center fascia라고 할 부분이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그 옆에 모니터, 밑에 수납 공간, 이거밖에 없습니다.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변속기도 지금 없고요. 송풍구도 없고요. 공조기 버튼도 없고 심지어는 계기판도 없습니다, 여러분. 운전을 도대체 어떻게 한다는 얘기인지 사실 감이 잘 오지 않는데 알고 보니 그 모든 비밀이 바로 이 모니터에 숨어 있었습니다. 상당히 크죠? 십오 인치입니다. 십오 인치. 그리고 이 모니터 안에 모든 것이 다 숨어 있는데요. 일단 이 왼쪽 부분 보이시죠? 약간 분할된 이 화면, 속도도 이쪽에서 이렇게 숫자로 뜬다고 하네요. 어, 이런 차는 저도 정말 처음 봤습니다. 배터리 용량을 확인하고 싶으면 또 이렇게 눌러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후면 카메라가 또 작동이 되고요. 어, 이렇게 음성 인식 기능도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모양 보니까 익숙하죠? 이게 바로 공조 버튼인 것 같은데 이것도 눌러보면 아, 이렇게 바람이 어디서 등장하는지가 나오고 실제로 지금 제 머리카락이 휘날리는 거 보이시나요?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 바람의 방향을 조절하려면 이렇게 손으로, 지금 제 왼쪽에 머리카락이 흩날리고 제가 방향을 조절하니까 우측에 머리카락이 휘날리죠. 센서가 반응도 잘 되어서요. 터치감도 좋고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열선도 이렇게 조수석, 운전석 뒷열까지 다 작동을 이곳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세기도 이렇게 다 조절이 되네요. 말 그대로 만능 모니터로서 모든 작동을 제어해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차에 이 글로브 박스도 숨어 있다고 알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어떻게 열어야 될지 도저히 감이 안 오잖아요. 그런데 그것 역시 이 모니터에서 버튼 하나, 글로브 박스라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열립니다. 수납 공간 보겠습니다. 여기 뭔가를 올려둘 수 있는 트레이가 있고요. 이거 이렇게 열어주면 아래쪽에도 이렇게 열리는 시스템입니다. 어, 깊이감이 이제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제 팔에 이 정도 수준으로 깊이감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헷갈리는 게요. 뚜껑을 이렇게 닫으면 될 것 같지만 닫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살펴보니 이렇게 아래 위를 맞물려줘야 닫히는 형태인데, 아, 이건 조금 불-, 불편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유광이, 어, 지문이 굉장히 잘 묻어나도록, 어, 디자인이 되어 있는 점 관리하기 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컵홀더가 두 개 나와 있는데요. 컵홀더를 지지하는 뭐 그런 버튼들은 없이 그냥 심플하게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수납 박스가 나와 있어서 문을 열면 공간감이 나오고요. 아, 저 안쪽으로 왠지 깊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뭐 그렇진 않고 딱 요 정도, 역시 이 앞쪽에 수납 공간과 거의 같은 비슷한 깊이감으로 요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열에도 앉아봤습니다. 착좌감 좋습니다. 이 가죽이 천연 그 동물 가죽이 아니라 인조 가죽이라고 해요. 테슬라의 친환경 정책 때문에 동물 가죽을 쓰고 있지 않다고 하는데 인조 가죽 치고는 소재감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앉았을 때도 그, 어, 부드러운 소재감이 그대로 느껴져서 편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레그룸 공간은 제 기준으로는 많이 남는데 성인 남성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래도 적당하지만 약간 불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헤드룸 같은 경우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공간이 꽤 있어요. 디자인 때문에 헤드룸이 많이 방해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 통유리 때문인지 더 높게 나와 있는 느낌이고요. 그래서 헤드룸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됩니다. 완전히 통유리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모델 S 같은 경우에는 이 천정의 썬루프를 전동식으로 달 수가 있도록 옵션이 되어 있었는데 요즘 나오는 차량에서는 그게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유를 물어보니까 이 전동식으로 썬루프를 달게 되면 그만큼의 공간이 방해가 되겠죠. 그럼 이 차체의 동력 성능에도 또 영향을 주고 그게 또 주행거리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런 요소들을 그냥 아예 제로베이스화 해서 아예 통유리로 만들고 차량을 따로 이렇게 천장을 개폐할 수 있는 루프 형식은 어, 갖다 놓지 않았다. 이 모델 쓰리도 썬루프는 없지만 전체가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살아나고 그 덕분에 헤드룸 공간도 어느 정도는 나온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고 살짝 올려주시면, 오, 생각보다 트렁크가 상당히 깊네요.
와, 네, 상당히 깊습니다. 이 아래쪽에 네, 한 번 더 열어보면 또 깊은 수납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또 나름의 실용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발견한 점은 이렇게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 부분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비가 오는 날 트렁크를 열었다 하면 <laughs> 빗물이 그대로 아래로 떨어져서 이 안쪽까지 영향을 주는 일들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문을 닫을 때 전동식 버튼이 없이 이렇게 수동으로 닫아야 하는데요. 모델 S에는 옵션으로 어, 전동식의 어, 트렁크가 가능한데 이 부분은 옵션이 없고요. 아예 그냥 수동 트렁크로 나온다는 점, 어, 모델 쓰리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모델 쓰리는 사실 공간을 수납할 수 있는 곳이 한 곳이 더 있는데요. 오픈 버튼을 누르고 보닛을 열면 안쪽에 또 한 번 숨어 있습니다. 올리면 여기 마치 또 하나의 트렁크, 나름대로 실용성 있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반 전기차를 보면 이렇게 보닛에 어, 모터와 배터리가 나와 있는데 이 차는 그렇지 않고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죠. 그러면 모터와 배터리는 어디에 있냐? 어, 결국 이 하부 쪽에 숨겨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일반 내연기관 차량을 개조해서 만든 차량이 아니라 아예 전기차 모델을 타깃으로 해서 전기차용 플랫폼을 아예 설계를 했기 때문에 어, 이런 전략이 가능했다고 하네요. 또 하나 숨어 있었던 비밀 공간인 어, 수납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셨습니다. 아직 우리나라에 출시되지 않은 모델이기 때문에 정확한 주행 거리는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인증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런데 올해 사 분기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아마 가을, 겨울 사이쯤이면 테슬라의 모델 쓰리를 국내에서도 구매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어, 테슬라의 모델 S나 X가 미국에 출시됐던 가격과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을 감안하면 국내에서도 한 오, 육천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 있고요. 또 여기에 보조금 지원까지 받으면 정말 삼, 사천만 원대에도 전기차 모델 쓰리를 구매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은 드네요. 어, 모델 쓰리가 출시되는 현장에서도 제가 발빠르게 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고요. 추후에 국내에 출시됐을 때 어떤 제원과 사양들을 가졌을지 또한 어, 정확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델 쓰리에 대한 어떤 생각 가지고 계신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새로운 차량과 함께 등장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